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 사무엘하 십칠 장 십사 절부터 우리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백구십일 페이지. 오늘 은혜 받을 하나님 말씀 사무엘하 십칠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믿음을 가지고 크게 선포하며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십사 절부터 말씀 봅니다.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음이더라. 이에 후새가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이르되 아히도벨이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고 나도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으니 이제 너희는 빨리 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전하기를 오늘 밤에 광야 나루터에서 자지 말고 아무쪼록 건너가소서 하라. 혹시 왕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몰사할까 하노라 하니라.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우리 말씀을 위해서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말씀이 믿어져야 됩니다. 오늘 말씀이 받아들여져야 됩니다. 마음의 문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믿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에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치게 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영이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새로운 믿음을 주옵소서. 새로운 확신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새로운 담대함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이 증거될 때 각자의 음성으로 하나님, 하나님의 음성을 각자 각자가 듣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근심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걱정에서 떠나가게 하시고 흉악의 결박이 끌어지게 하시고 착고가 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옥에서 나오게 하여 주시고 어둠에서 나오게 하여 주옵소서. 나사로야 나올지어다. 하나님의 음성으로 무덤이 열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죽을 지경에서 나오게 하여 주옵소서. 응답을 찬양하며 연약한 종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기도와 응답, 이런 제목으로 우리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피조물이 우리들이 창조주의 음성을 들을 때 새로운 피조물로, 창조주의 작품으로 오늘 또 이 시간에 하나님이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우리 기도와 응답의 문제, 오늘 다윗의 실제적인 간증으로 오늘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사무엘하 십칠 장에 있는 이 말씀은 다윗이 일전에 이 아들이 반역을 하고 반역의 세력이 점점 크게 되고, 여러분 거기에 불이 붙게 한 사람이 아히도벨인데, 아히도벨의 전략, 아히도벨의 지략은 하나님과 마찬가지다, 하나님 수준이다, 이렇게까지 거의 그야말로 이제 신성시할 정도로 사람의 계략이 아니다. 이거는 사람의 계략을 넘어간 거다 벌써. 이런 아히도벨의 전략 전술이 이 탁월한 사람이 이 압살롬에게 이제 한패가 되어집니다. 반역이 엄청나게 불붙게 된 사례가 됐죠. 다윗이 가장 낙담했던 순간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가장 힘들 때, 큰일 났을 때, 걱정이 태산일 때 다윗은 뭘 하느냐? 말 타고 가면서, 도망가면서, 피난길에 가면서 다윗은 그 순간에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려요. 할렐루야. 여러분, 기도는 헛된 기도가 없어. 아멘. 그 기도의 결과가 뭐냐? 오늘 사무엘하 십칠 장이에요. 아히도벨의 모략을 없애주시옵소서. 말 타고 가면서 다윗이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 아히도벨이 압살롬 편에 섰다고 합니다. 이제는 우리 힘으로는 이길 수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이구동성으로 얘기합니다. 아히도벨의 지략을 뛰어넘을 사람은 없다. 이제 압살롬이 무조건 이번 선, 전쟁에서는 무조건 압살롬이 승리하게 돼 있다. 사람들이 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셔서 저 아히도벨에게, 아히도벨의 저 지략이 어리석은 자의 지략처럼 되게 주시옵소서. 저 이제 하늘의 사람들이 생각할 때 신의 소리라고까지 얘기하는 저 책략을 하나님께서 이제 물리쳐 주시옵소서. 이거를 말 타고 가면서 기도한다. 차 타고 가면서 기도하는 거, 차 타고 가면서.
다윗에게 어떤 사람이 얘기를 합니다. 압살롬과 함께 모반한 자들 가운데 아히도벨이 붙었습니다. 다윗이 얘기합니다. 주여, 큰일 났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했는데 오늘 십칠 장은 응답이야. 하나님 어떻게 역사하세요? 하나님이 개입하시잖아요. 하나님이 도와주시잖아요. 오늘 십칠 장 십사 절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여기 보면 십칠 장 십사 절에 보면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압살롬이 뭐냐? 아히도벨의 모략을 택한 게 아니고 후새의 모략을 택해가지고, 여러분, 후새가 더 낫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다윗 편에 섰던 그러한 후새라고 하는 사람의 책략이 낫다 그러면서 아히도벨의 모략은 버려버립니다. 왜 이렇게 됐느냐? 이렇게 된 이유는 하나님 때문이다. 하나님이 역사하셨기 때문이다. 하나님 어떻게 역사하셨어요? 예, 후새의 계략이 아히도벨보다 훨씬 뛰어나다 이렇게 했는데 왜 그러냐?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벌을 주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압살롬에게 천벌을 내리시려 하심이니라. 내리려 하셔서 아히도벨의 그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이니라. 여러분, 순간순간 기도하는 거, 짬기도하는 거, 심지어 짬기도하는 것도요 하나님은 허투루 들으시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소홀히 여기지 않으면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소홀히 여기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귀중히 여기면 우리가 하는 말도 하나님은 소홀히 여기지 않으십니다. 아멘. 잠언 이십팔 장 구 절이요. 사람이, 잠언 이십팔 장 구 절, 사람이 귀를 돌려서 하나님 말씀을 가볍게 여기면 나도 너희가 하는 말을 가볍게 여기리라. 그러나 너희가 내 말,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면 나도 너희들이 하는 말을, 너희들이 하는 기도를 귀중하게 여기리라. 할렐루야. 말라기 삼 장 십육 절에는 더 자세하게 나와. 더 깊은 얘기가 나와요. 말라기 삼 장 십육 절, 구약 성경 전체에서 마지막으로 꼭 한 번 더 강조하는 말씀이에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이여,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믿고 믿음으로 고백한 말들은 사람에게 믿음의 말을 했든 하나님에게 믿음의 말을 했든 피차에 믿음으로 고백한 것은 하나님이 그들을 위해서, 믿는 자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책에다가 기록하라고 하셨느니라. 무슨 얘기요? 책에다가 기록하시라는 거야. 없어지지 않게 하시리라. 잊어먹지 않게 하시리라. 책에다가 기록해서 공식 문서에다가 여러분 공문서로 반드시 거기에 적어놔가지고 적어놔서 때가 이르매 거두리로다. 할렐루야. 여러분, 기도에 대한 믿음이 오늘 이 시간 생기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하는 이 기도가, 하나님은 여러분 이제 결코 빈말로 받지 않으시고 우리가 하는 어떤 말도, 믿음으로 하는 말은 어떤 말도 하나님은 다 꼼꼼히 챙기셔가지고 때가 이르매 거두리로다. 예, 할렐루야. 우리 얘기하잖아요. 하나님의 응답은 뭐냐? 하나님의 응답은 더디지, 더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더디다. 하나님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응답은 반드시 뭐냐? 최선의 때에 최고의 방법으로 응답하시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응답은 더디다고 말하지 말아라. 하나님 제일 싫어하셔요. 왜냐하면 우리 응답 받아봤잖아. 응답 받으면 뭐라 그래요? 다 더디다고 얘기하는 사람 없어. 응답 받고 나서는요 다 뭐라 그러냐면 아, 기가 막혀. 최선의 때에 최고의 방법이야. 우리가 여러분 오 년 작정기도로 성전 이전 관저동으로 왔잖아요. 이천구 년에 왔는데 이천팔 년에 응답해가지고서 도마동으로 갔으면 어떡할 뻔했어. 이천구 년에 응답했으니 망정이지. 이천팔 년에 응답해가지고서 도마동에 가서 있었으면 어떡할 뻔냐 이 말이요. 이천구 년에 여러분 응답받은 게 최선의 때요, 최고의 방법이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요 칠 년 작정기도를 했는데 이천십삼 년부터 기도했는데요, 하나님이 급하다고 기도하자마자 이천십삼 년부터 응답하셨으면은요 이천이십 년에 이 어려움 당할 때 어떡할 뻔했냔 말이야. 묶어뒀다가 그거를 말이죠 숙성시켜가지고 숙성시켜가지고 칠 년 작정기도가 다 쌓여지게 해가지고 한꺼번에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이 풀어놓아 다니게 하시라. 풀어놓아 주시니까 이천이십 년에 응답됐으니 망정이지.
이천십팔 년에 응답됐으면 어떨 뻔했어. 이천십구 년에 다 모아가지고 결정타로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게 귀한 거예요. 더딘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뭐라고 하시느냐? 너희는 더디다고 하느냐? 아니다. 나는 더 좋게 하기 위해서라. 어느 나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보면은 예, 그 말씀이 베드로 후서 삼 장 구 절 말씀이지. 베드로 후서 사도 베드로가 깨달은 거예요. 하나님의 기도는 어떤 응답도, 하나님의 응답은 어떤 응답도 더딘 게 없다. 주의 응답은 사람들이 더디다고 하는데 더딘 것이 아니다. 더딘 게 아니고 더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기 위해서라. 더 많은 은혜를 받게 하기 위해서라. 더 많은 축복을 받게 하려 하심이니라. 더 많은 사람들이 복받게 하기 위해서라. 빨리 응답돼 가지고서 여러분 구원받아야 될 사람이 구원받지 않는 게 낫겠어? 오래 참으셔가지고 길이 참으셔가지고 한 명이라도 더 많이 구원받는 게 좋겠어요? 더딘 게 좋아. 더딘 게 좋아. 더딘 게 아니다. 더딘 만큼 더 많은 사람이 구원받고 더딘 만큼 더 큰 축복이 예비되어 있고 더딘 만큼 더 많은 사람들이 좋게 하려 하심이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은 최선의 때에 최고의 방법으로 일하신다. 여러분, 우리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허투루 안 들으세요. 하나님 우리가 하는 그 말 기록해 놓으세요. 하나님이 때가 되면 이루어 주십니다. 그때는 얘기할 거예요. 더딘 게 아니었구나. 내가 생각할 때 조급한 거지. 내가 생각한 게 조급한 거지. 하나님 편에서는 더 좋게 하시는 것이구나. 예, 믿어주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최선의 때에 최고의 방법으로 하나님 응답하신다고 하는 그 말이 가능하려면요, 근거가 있어야 돼. 그냥 막 억지로 무대뽀로 막 큰 소리 쳐갖고서 그렇게 여러분 강제로 하는 얘기가 아니야. 왜? 왜 그래요? 뭔 근거 삼아가 오늘 말씀이 그걸 가르쳐주는 거예요. 다윗이 응답받은 걸 보니까요, 오늘 압살롬 전쟁에서 다윗이 기도한 것이 응답되는 걸 보니까요, 하나님은 정말 최선의 때에 최고의 방법인데 이유가 있어, 근거가 있어요. 두 가지 근거가 있다고. 오늘 말씀에 보면요, 우선 뭐냐, 하나님은 항상 꼭 기억하셔야 돼. 우리보다 먼저 어려움 당하는 것보다, 우리가 어려움 당하고 시험 당하고 여러분 환난 당하는 것보다 먼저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계획이 있으세요. 피할 길을 주세요. 미리 계획하세요. 하나님은 미리 여러분 아시고 대비책을 먼저 만들어 놓으세요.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사람이 감당치 못할 시험은 당하지 않게 하신다. 감당할 시험밖에는 너희가 당한 게 없다. 뭐 때문이요? 하나님이 도와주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이기게 해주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살려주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시험 당할 즈음에, 시험이 올 때 시험만 오게 하는 게 아니요. 하나님이 시험 당할 즈음에 시험만 오게 하는 게 아니고 피할 길도 같이 내주신다. 할렐루야. 어떤 여러분 자물통도 자물쇠도 자물통만 있질 않아요. 통세미로 열쇠가 그 옆에 붙어 있어요. 그게 한 꾸러미요. 여러분, 자물쇠와 열쇠는 한 꾸러미로 되어 있지 따로 떨어져 있으면 팔리질 않아요. 아무도 그건 사가는 사람이 없어. 아무도 그거는 여러분 갖는 사람이 없어요. 문제 속에 답이 같이 있는 거예요. 예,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말씀 보세요. 아히도벨의 계략이 얼마나 엄청난지. 와, 인공위성에서 인공위성에서 내려보는 것 같아. 산 꼭대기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는 그런 정도가 아니에요. 그 당시에는 레이더도 없어. 레이더도 없는데요, 레이더로 다 보고 있는 것 같아. 얼마나 속속들이 그야말로 이제 천리안이야, 천리안. 아히도벨이 뭐라고 그래요? 여기 보면은 아히도벨의 계략이 나와요. 십칠 장 일 절. 아히도벨이 압살롬 왕에게, 이 반란의 수괴에게 계책을 얘기해 줍니다. 임금님, 왕이시여, 이번 전쟁에서 승리할, 필승할 계책이 있습니다. 뭐냐? 임금님 갈 것도 없다 말이에요. 왕이 갈 것도 없고 저에게 군사 만 이천 명만 주십시오. 만 이천 명 특공대만 저한테 붙여주시면 오늘 밤에, 이게 중요하다. 타이밍이 중요한 거예요. 타이밍. 다윗은요, 이제는 나이 들고 백성들이 같이 가 멀리 못 도망가서 지금요. 그리고 지쳐가지고 강을 건너야 되는데 강을 건널 생각도 아니야. 나루터에 있어. 나루터에 지금. 후새가 얘기하는 거잖아요. 오늘 저녁에 빨리 안 나오면 다 몰살당한다고. 아히도벨이 뭐라고 그래요? 오늘 밤을 넘기면 안 된다. 이번 전쟁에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타이밍이다. 오늘 밤에 야간 기습.
가서 다른 사람들을 해할 것도 없습니다. 다윗만 죽이면 전쟁 끝납니다. 다윗만 죽이고 다윗만 처단하고서 여러분 이제 예? 목을 베면 모든 백성들은 다 엎드립니다. 항복합니다. 이게 뭐냐? 아히도벨의 계략이에요. 여기 보세요. 십칠 장 일 절. 아히도벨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사람 만 이천 명을 택하게 하소서. 오늘 밤에 다윗을 추격하여. 저가 지금 피곤해서 지쳐 쓰러지고 있습니다. 근데 진짜 그랬어요. 아니, 레이더를 보는 것처럼 똑같아. 어떻게 그렇게 속속들이 알고 있는지 말이야. 인공위성에서 쏘고 보는 것 같아. 그가 고난하고 힘이 빠졌을 때 기습해서 깜짝 놀라 무서워 도망하면 그와 함께 있는 사람이 없으리니 그때에 다윗 왕만 쳐 죽이고 모든 백성이 당신께 돌아오게 하리니 모든 백성이 돌아오기는 왕이 찾는 이 사람에게 달렸습니다. 할렐루야. 여기 나와 있잖아요. 아히도벨의 계략이 이건 사람의 머리에서 나온 게 아니다. 할만하다고 정말. 네. 여러분, 아히도벨이 모략이 이루어졌으면요 그냥 끝난 거야. 그런데 시험 당할 즈음에 하나님은 미리 계획하신 게 있어. 후새가 같이 있게 하셨더라. 할렐루야. 아히도벨의 모략을 파할 사람이 곁에 있었더라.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눈에 안 보인다고 없는 게 아니야. 우리는요, 눈에 안 보이면은요 문제만 보여. 문제만, 어려움만 보이고 환난만 보여. 눈이 열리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거기 말씀에 보면은요, 열왕기하 육 장에 나와. 열왕기하 육 장의 말씀에 보면 거기에 엘리사라고 하는 이 선지자가 있는데 전쟁할 때마다 엘리사 때문에 이쪽으로 쳐들어가면 미리 대비하고 있어. 이쪽으로 쳐들어가면 미리 대비하고 있어. 엘리사를 죽이지 않고서는 이길 수 없다. 아람이 한 사람을 죽이려고, 여러분, 엘리사 한 사람을 죽이려고 군대를 동원합니다. 그래서 겹겹이 포위했어요. 동네를 다 포위해서 동네를 도망갈 구멍이 없어요. 피할 구멍이 없었다고.
그런데 신학생 하나가 아침에 와서 보니까요, 자기 집을 뺑뺑이 둘러서는 온 동네가 다 뭐냐, 아람 나라의 군대야. 전차 부대까지 동원했어요. 한 사람 잡으려고 전차 부대까지 동원했다고. 그러니 그냥 새카마 새카마 온 동네에 그냥 이 아람의 군대가 진을 치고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보니까 신학생이 놀래갖고서 기절초풍하는 거예요. 큰일 났습니다. 주여, 우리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 사람은 뭐만 보는 거예요? 이 사람은 군대만 보는 거예요. 세상만 보는 거예요. 문제만 보는 거예요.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이 있습니다. 눈이 열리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의 눈이 열릴지어다. 엘리사가 보는 게 달라. 엘리사는 다른 것도 봐. 문제만 보지 않아요. 하나님도 보는 거예요. 엘리사가 얘기하는 거예요. 주여, 저 영혼을 불쌍히 여기시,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하나님이 저들보다 더 크심이니라. 저들과 함께한 자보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 자가 더 많으니라. 아멘. 여기 말씀에 보니까 십칠 절, 기도하여 이르되 주여 원하건대 저 눈을 좀 열어주시옵소서. 청년의 눈을 하나님이 열어주심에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에워쌌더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먼저 일하십니다. 아히도벨의 모략과 함께 더불어 후새가 거의 같이 있어. 하나님이 미리 후새가 아히도벨과 같이 있도록 하나님이 사무엘하 십오 장에서 하나님이 마련해 놓으신 거예요. 문제만 있는 게 아니야. 하나님도 보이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최선의 때에 최고의 방법으로. 더 엄청난 것은요, 거기 말씀에 보면 기가 막힌 말씀이 나온다고. 여러분, 이제 아히도벨의 계략이 이렇게 있으니까요, 임금님이 저녁에 갑자기 야, 이게 더 좋겠다 하고서 저녁에 특공대를 보내면 다윗은 죽는 거야. 이 소식을 알려야 될 거 아니야. 이 소식을 알릴 사람이 누구냔 말이야. 그런데 다 준비되어 있어요. 여러분, 믿음을 가져야 돼. 다 준비되어 있어. 하나님이 결정하실 때는 다 세팅이 돼 있어요. 거기에 보면 십칠 절, 요나단과 아히마아스라는 제사장의 아들들이 있어요. 아히마아스는 사독의 아들이야. 여러분, 요나단은 또 아비아달의 아들이라고. 제사장의 아들들 둘이 목숨을 걸고 자기가 하겠다는 거야. 다윗에게 얘기를 전달해 주겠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이 소식이 금방 탄로나게 됐다고. 이 소식을 금방 드러났어요. 예. 한 청년이 두 첩자를 발견하고 압살롬에게 금방 보고가 들어갔다고. 추격하는 거예요. 추격하는 거예요. 금방 탄로났어. 금방 탄로났어. 밀정이 탄로나게 된 거예요. 어떡하냐는 말이야. 꼼짝없이 죽게 생겼잖아. 피할 길이 또 있어. 여러분, 어느 집에 들어가서 우물에 거기에 들어가가지고 숨어 있는데 그 집 주인 여자가 여러분 거기에 고사리 말린 그러한 덮개를 우물로 딱 막아놓았더라. 할렐루야. 곡식을 쪄서 말린 거를 그 위에다가 덮어놓았더라. 하나님이 다 예비하십니다. 피할 길이 있어요. 저나 여러분들이 기도하다가 낙심하지 마세요. 최선의 때에 최고의 방법으로 역사하십니다. 할렐루야. 또 한 가지 여러분 중요한 게 있어요. 하나님의 응답이 결정적이라고 하는, 결정타라고 하는 거. 오늘 여기 말씀해 보니까요, 우리가 꼭 기억할 것은 악이 승리하지 않습니다. 의의 최후 승리를 믿어야 돼. 사단이 아무리 역사해도, 마귀 역사가 아무리 커도 하나님이 승리하십니다. 할렐루야. 아히도벨의 계략이 여러분 다 이 전쟁에서 압도할 것 같지만 하나님이 아히도벨의 멸악을 멸하시잖아요. 후새가 말한 것은 뭐예요? 후새는 이렇게 얘기한다고. 임금님께서 잘 아시다시피 다윗은 백전노장입니다. 전쟁 한두 번 합니까? 오늘 밤에 아무리 피곤해도 오늘 밤에 다 기습을 대비해 놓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히도벨의 계략처럼 야습을 하면 이길 것 같지만 다 기습 작전을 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호랑이 굴로 들어갑니다. 잘못하면. 이번 첫 번 전투가 중요한데 첫 번 전투에서 지면 다 사기가 꺾입니다. 이게 후새의 전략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어느 굴이나 어느 곳에 다 숨어서 기습할 것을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다윗이. 그건 아니거든. 그때 후새가 얘기하는 거예요. 큰일 납니다. 오늘 밤에 기습하면 큰일 납니다. 내일 날 밝으면 열두 지파에 다 뭐냐? 임금님의 어명을 하달해 가지고 열두 지파장들이 다 모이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육십만 백만 대군을 만들어서 이슬이 땅에 내린 것 같이 그야말로 너무도 당당하게 열두 지파 천부장을 대동해 가지고서 저들을 가서 포위하면, 직접 임금님께서 가서 이번 전쟁을 이끄셔서 승리하면 그 자리에서 그냥 다 그냥 즉위식이 끝나는 겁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랬더니 압살롬이, 예, 사람이 압, 압살롬은 약간 허풍이 있거든요. 자기를 아부하는 말에 귀가 솔깃해진 거야. 야, 아히도벨보다 후새가 낫다. 그래서 자기 죽을 줄 모르고 여러분 후새의 말을 듣고 이번 전쟁에 직접 참전하고 자기가 직접 여러분 이제 침전해가지고 결국에는 뭐예요? 압살롬이 그 전쟁에서 죽습니다. 아히도벨은 자살합니다. 결정적인 순간 악이 성해가지고 다 여러분 밀물듯이 물밀듯이 여러분 다 휩쓸릴 것 같지만 하나님이 승리하세요. 할렐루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두려워하지 말라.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선을 행하라 낙심하지 말라. 반드시 때가 되면 거두리라. 하나님의 때가 오고 있어요. 실망하지 맙시다. 낙심하지 맙시다. 하나님의 때가 되면 가장 좋은 것으로 최선의 때에 최고의 방법으로 역사하세요. 할렐루야. 이천이십 년 우리 교회 주신 말씀, 근심에서 벗어나리라. 내가 너희에게 갈 것이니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고 슬퍼하나 내가 너희에게 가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해질 것이다. 이천이십 년에 여러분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기도의 승리자가 되는 저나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할렐루야.